안녕하세요. 책자를 무료로 제공하여 영상과 함께 예습 복습이 가능한 스마트폰 교육을 실현하는 시니어 희망연구소입니다. 우리는 전편에서 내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스무 개 정도의 앱을 홈 화면에 배치하여 깔끔하게 페이지를 정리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알고 보면 쓸모있는 스마트폰 백과사전 십육 페이지 일 장 오 편에서는 엣지 패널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메시지로 온 전화번호나 계좌번호를 다른 사람에게 알려줘야 할 경우가 있습니다. 볼펜으로 종이에 옮겨 적거나 전화를 해서 불러줬던 경험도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볼펜이 없거나 불러주기도 힘든 상황에서는 여간 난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볼펜이 없어도 바로 불러주지 못해도 걱정이 없습니다. 외우지 않고도 편하게 보면서 알려줄 수 있는 엣지 패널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도 너무나 유용하게 쓰고 있는 이 기능에 대해 오늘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능을 사용해 보시면 정말 볼펜과 메모지 없이도 편리하게 정보를 저장하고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기능보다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설정하는 방법이 다른 기능에 비해 다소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으시겠지만 익혀두시기만 하면 이제는 볼펜으로 메모지에 적어야 하는 수고를 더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스마트폰 전문 강사인 나레이터와 함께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오 편은 엣지 패널 편으로 전화번호, 주소, 계좌번호 등을 고정해 두고 편리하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홈 화면으로 가보겠습니다. 하단의 세 개의 버튼 중에서 가운데 있는 네모 모양 홈 화면 아이콘을 터치해주세요. 모두 홈 화면에 손가락을 올려놓으시고 맨 위에서 한번 쓸어 내리시고 그러면 오른쪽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아이콘이 나옵니다. 설정을 터치해주세요. 그럼 설정 창이 나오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디스플레이라고 메뉴가 나옵니다. 이것을 터치해주세요.
디스플레이 창을 위로 올려보시면 중간에 엣지 패널이라는 메뉴가 나옵니다. 엣지 패널의 스위치를 오른쪽으로 켜주세요. 그럼 파란색으로 변하지요? 그런 다음 엣지 패널을 터치해주세요. 그럼 패널 창이 나타나는데요. 패널을 터치해주세요. 패널 창에서 스마트폰 select의 상단에 동그란 모양을 누르면 체크로 바뀔 겁니다. 이렇게 날씨와 애플리케이션도 체크로 바꿔주세요. 이번 편에서 주로 사용할 사양은 Smart Select의 제일 하단에 있는 고정하기 모양입니다. 자, 그럼 뒤로 돌아가기를 해주세요. 뒤로 가기를 하셨으면 지금 설정한 패널 바로 아래에 있는 핸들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핸들은 화면 오른쪽에 엣지를 설치해 두는 것인데요. 옆으로 밀어 꺼내 쓰는 도구입니다. 핸들을 터치해 주세요. 그럼 가운데 네모 누르시고 홈 화면으로 가보겠습니다. 화면 옆에 엣지 패널이 나타납니다. 그럼 이런 기능을 어떻게 적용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의 위치를 터치하면 왼쪽, 오른쪽 메뉴가 나오는데요. 우리는 오른쪽으로 설치해 두겠습니다. 오른쪽을 터치하면 체크 표시가 되고 오른쪽으로 나타납니다. 핸들을 잡고 위아래로 움직이시면 핸들이 이동합니다. 네, 잘 따라오고 계시네요. 핸들 위치 잠금은 핸들을 터치하기 위해 편리한 곳에 위치해 두고 버튼을 오른쪽으로 밀면 파란색으로 바뀌고 잠겨두는 것입니다. 핸들 위치 잠금을 오른쪽으로 파란색으로 바꿔주세요. 다음은 엣지 컬러를 잘 보이는 색으로 바꿔보겠는데요. 옆에 나타나는 것이라 빨간색이 눈에 잘 보여서 빨간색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투명도, 크기, 너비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투명도도 제일 적게 주어 확실하게 보이도록 설정해 두겠습니다. 다음은 크기도 최대로 두껍게 설정해 보겠고요. 너비도 최대로 굵게 확실하게 보이도록 설정해 두어야 합니다. 자, 그럼 가운데 네모 누르시고 홈 화면으로 가보겠습니다. 화면 옆에 엣지 패널이 나타납니다. 그럼 이런 기능을 어떻게 적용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문자가 왔는데요. 전화번호가 있는 문자가 왔습니다. 전화번호를 외워서 다른 분에게 전화를 걸어 알려줘야 하는데 참 난감하지요? 또한 계좌번호를 받았는데 알려주어야 하는 상황이라면 어떻게 할까요? 이제부터는 볼펜을 대신해 주는 기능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맨 옆에 있는 엣지 패널을 펼쳐주시고요. 그 중에 아래에 있는 고정 삽입의 모양이 나타납니다. 여러 번 옆으로 꺼내 보시고요. 그러면 다음 모양도 있지요. 그럼 고정 삽입을 터치하시고 그러면 큰 화면이 나오는데 네모 박스를 작게 조절하여 전화번호가 있는 곳만 크기를 조절하시고 고정 삽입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위로 올라가지요. 어떤 화면이 나와도 고정된 메시지는 없어지지 않아요. 그럼 이제 홈 화면을 눌러서 전화통화 앱을 켜주시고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기 위해서 이 전화번호를 보시고 가르쳐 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이제는 전화번호를 쉽게 고정해서 다른 분에게 전화를 걸어서 알려줄 수 있겠죠. 이렇게 오는 문자들을 전화번호와 같은 방법으로 주소도 고정해서 알려주고요. 계좌번호도 고정해서 알려줄 수 있는데요. 정보를 다른 분에게 전달할 때 여러 가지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엣지 패널의 기능을 이용해서 볼펜 없이도 정보를 알려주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이제부터 새롭게 변경된 엣지 기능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소프트웨어를 업그레이드 하신 분들은 변경된 엣지를 열어보시면 두 번째에 있는 타원형 모양의 아이콘이 보이실 겁니다. 이 모양이 이전에 배운 고정해 두기 기능을 업그레이드한 아이콘입니다. 그럼 홈화면을 터치해 주세요. 그리고 메시지 앱을 터치해 보시면 계좌번호가 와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계좌번호를 바로 메시지를 보내는 방법입니다. 엣지를 열어주시고 두 번째에 있는 오리기 아이콘으로 계좌번호 주변으로 원을 그려 오려주세요. 그리고 바로 아래에 있는 공유를 터치하고 그럼 보낼 수 있는 앱이 보이실 겁니다. 메시지를 터치하시고 보내고 싶은 상대방에게 보내시면 됩니다. 다음 편에서는 라면을 맛있게 끓이는 재미난 방법에 대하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여러 번 영상을 반복해 보시고 잘 따라해 주신다면 스마트폰 박사가 되실 겁니다. 하나하나 차분하게 책과 영상을 통하여 따라오시면 스마트폰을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책자와 영상을 무료로 제공하여 예습 복습이 가능한 스마트폰 교육을 지금부터 시니어 희망연구소가 함께합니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